딸이 애기 작년 11월 달에 낳았잖아요. 그랬는데 어제 갔더니 뭐라 그러느냐면은 엄마 이게 먹어도 <laughs> 먹어도 속이 허하다는 거예요. 아버지 애기 놓고 저번에 보약도 한번 해먹었거든요. 근데 먹어도 엄마 먹어도 속이 허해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좀 오랜만에 갔잖아요. 일주일 넘어가 갔잖아. 그랬는데 엄마 먹어도 속이 허해 이 소리를 들으니 가슴이 짠하잖아요. 아이고 애기 놓고 그래도 뭐 잘 보약도 해먹고 뭐 저렇게 하긴 했지만 잘 챙겨 먹어야 되는데 또 이제 우리 딸이 원래 직장만 다녔지 뭐 하고 이런 거를 잘 안 해봤거든. 그래 잘 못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 뭐 둘이서 얼마나 챙겨 먹겠어요. 대충 먹겠지. 그러니까 <laughs> 그런데다가 애기를 하루 종일 이제 애기가 무겁잖아 커갖고요. 또 이렇게 하려 그러고 데리고 놀고 이러니 체력도 딸리고 먹는 건 저 제대로 혼자 못 챙겨 먹지 이러니까 그럴 거 아니에요. 속이 허하다는 거예요. 아이고 그 소리를 듣고 오니까 마음이 짠하잖아. 그런데다가 어저께 3월 22일이죠. 오늘 23일이죠. 3월 22일이 우리 김열정 목사님 그야말로 기빠진 날이라 그러죠. 일명 생일이야 생일. 김열정 목사님. 그런데 이제 저희들이 코로나 끝난 지가 저번 이제 17일 날 끝나긴 했지만 며칠 안 됐잖아요. 저는 뭐 다 났었는데 김열정 목사님은 그래도 약간 뭐 이제 <coughs> 요즘도 이제 그런 걸 있거든. 그러니까 애들이 작년 8월 달에 낳았죠. 11월 달에 낳았죠. 애기들이 있으니까 이번에는 그냥 만나지 않고 다음에 좀 더 있다가 만났으면 좋겠다. 원래 이제 누구 저 생일이나 아빠 생일이나 자기네 생일 때나 그때는 다 뭐가 일단 식사하거든요. 식사하고 우리 생일 때는 이제 봉투도 좀 주고 이러는데 일단 이번에는 이제 안 만나 식사하는 것도 좀 미뤘으면 좋겠다. 그래가 오케이 그렇게 하라 그랬지 이제. 그랬더니 그래도 이제 어저께 생일이었잖아요. 생일이라고 세상에 아들이 저번에 코로나 때는 또 딸이 또 쿠팡에다가 엄마 뭐 먹고 싶은 거 얘기해가지고 일주일 동안 이틀 동안에 이것저것 몇 개 얘기했는데 세상에 막 더 플러스 해가지고 시켜주고 아빠 포카리 스웨트 좋아한다고 또 포카리 스웨트 붙어주고 그래서 내가 민성 목사님 포카리 스웨트 해준 거야. 목이 따끔따끔하다니까.
그래가지고 그러고 보니 오늘 또 어떤 또 우리 부흥사 회원 목사님인데 또 부흥사 회원 목사님인데 코로나 그때 우리랑 같이 걸렸는데 그때 집회 끝나고 걸렸으니까 그분은 막 아직까지 안 났었다는 거예요. 목소리 들어보니까 목사님 좀 어때요? 좀 어때요? 내가 중간에 몇 번 전화해봤는데 오늘은 막 더 있잖아. 막 이렇게 목소리가 아직 정상이 아니더라고. 아이고 그래가지고 내가 또 거기도 또 오늘 포카리 스웨트 또 해줬어요. 또 해줬어. 그랬는데 이제 그때는 딸이 해줬는데 어저께는 이제 생일인데 우리 아들이 아침에 전화가 온 거예요. 점심때쯤에 전화가 온 거야. 어쩌고저쩌고 좀 어떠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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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보고 식사는 다음에 하기로 하고 우리가 이제 피자, 햄버거, 초콜릿 이런 거 다 좋아하거든요. 우리가. 그러니까 그건 이제 그런지 아니까 아들이 이제 식사는 같이 못하니까 그래도 생일이라고 전화 와가지고 자기가 피자 시켜준다는 <laughs> 피자 시켜준다는 거야. 그러니까 엄마하고 두 분이서 맛있게 드세요. 그러면서 오케이 그래갖고 피자를 시켜왔더라고. 이제 피자를 도미노 피자라고 엄청 맛있더라고요. 이 그 도미노 피자 이 도톰한 게 치즈도 많이 들었고 엄청 맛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크잖아 또 대짜를 시켰더라고. 거기다가 또 저기 뭐야 제가 또 우리 김열정 목사님 며칠 전에 이제 이번에 이제 생일이라는데 코로나라서 못 모인다는 소리 듣고 못 모이는 소리 듣고 우리 김열정 목사님 그래도 내가 맛있는 거 해줘야지 하고 쿠팡에다가 그것도 쿠팡에다가 쭈꾸미 있잖아요. 쭈꾸미 저 지방에서 이 직접 잡아가지고 바로 이렇게 붙이는 거, 직접 잡아서 붙이는 거, 살아있는 거, 그러니까 얼음 막 넣어가지고, 그러니까 중국산이 아닌 거죠. 그거를 제가 1kg를 시켰어요. 그래가지고 쭈꾸미 볶음 해주려고 이제 여보 오늘 당신 생일이라 맛있는 거 내가 쭈꾸미 볶음 했어요. 그러려고 이제 그걸 시켜놨었거든요. 그랬더니 어저께 또 도착했더라고. 그랬는데 그거 볶아가지고 원래는 점심 먹으려고 했는데 아들이 피자 사준다 그러니까 그걸 이제 저녁에 먹기로 하고 피자 사준다 하니까 또 피자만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갖고 제가 여기 우리 동네 여기 옆에 가면요 또 기가 막히게요. 치킨이요. 저는 지금까지 치킨 먹어봤지만 그 집 치킨처럼 그렇게 맛있는 치킨을 먹어보질 못했어요. 그래서 요즘에 코로나라 가지고 바깥에 나가서 식사 잘 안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김밥에다가 뭐 할 때 그거 치킨 어떨 때는 한 마리 시키고 어떨 때는 두 마리 시키고 배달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이 먹고 하거든. 그래 어저께 이제 아들이 피자 부쳐왔으니까 이제 그 저기 뭐야 제가 또 치킨 시켰어요. 그랬더니 우리 김열정 목사님이 아니 치킨 왜 시키냐고 그래. 아니 당신 저기 목사님 생일이라서 내가 시키는 거야 이거는. <laughs> 내가 시키래. 그러면서 치킨 피자. 저는 왜 그랬냐 하면은요, 다 속이 있었지, 속이 있었지. 딸이 속이 허하다 그랬잖아. 괜히 우리 목사님 사준다고 생색은 내고 얼마나 먹겠어. 피자도 큰 대짜인데. 세상에 그거 우리 목사님 피자하고 치킨하고 먹고 남으면 뭐 하려고? 우리 딸 갖다 주려고. <laughs> 할렐루야. 속이 허하다 그랬잖아요. 그게 엄마 마음이요. 그리고 또 쭈꾸미 했잖아요. 그러면 쭈꾸미도 이제 11마리더라고. 1kg인데. 그걸 다 먹을 수도 없잖아. 그래가지고 이제 6마리, 어저께 6마리 얼마나 쭈꾸미 삽으로 했어요. 쭈꾸미 삽으로. 쭈꾸미 사부사부로 했더니요, 너무너무 맛있어. 그래가지고 먹고 부리야 부리야 또 이제 우리 목사님한테 여보 나 이거 애나 갖다 주고 올게. 아니 어제 갔는지 뭘 또 가냐. 아니 애나가 어저께 속이 허하다 그랬어. 그래가지고 여기 치킨하고 피자 남은 거하고 이게 또 저기 쭈꾸미 또 5마리 남았잖아. 6마리 먹어도 5마리 이거 갖고 내가 오늘 저녁에 먹을 수 있도록 내가 갔다 올게. <laughs> 그랬더니 우리 목사님도 또 딸 집에 그거 갖다 주러 간다 그랬더니 그럼 갔다 오라 그러더라. 그래가지고 어저께도요 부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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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갔다 왔어요.